충성! 총인원 백이십일 명, 병원 일 명, 현 인원 백이십 명 이상 없습니다. 안전번호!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셋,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열아홉, 스물둘, 스물넷, 스물일곱, 열여덟, 스물아홉,
운동장으로 뛰어서 가! 왼발, 왼발.
많다마
야, 이 새끼야. 발 똑바로 안 맞춰? 똑바로 안 뛰어? 목소리는 크게 불어붙여서 가! 군가는 진짜 사나이! 이 새끼들 봐라. 목소리 작다. 더 크게! 제자리에서! 아따 씨발거 날씨 족같네. 오랜만에 타자 한번 하자. 식사 끝나고 소대로 복귀하는데 선착순 삼십 명이다. 알았나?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낙동강아 흘러가라. 우리는 전진한다. 원한이야 피에 묻힌 적군을 무찌르고서 꽃잎처럼 떨어져가 전우야 잘 가라.
어째 새끼야. 이 개새끼 씹새끼가 말 안 듣지? 어? 씨발놈의 새끼가 똑바로 대라. 뼈 부러진다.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마
다음 나와 이 새끼야. 어쩌?
너와 나 나라 지키는 영광에 살았다.
전부 대가리 박아, 이 새끼들아.
전투와
오랜만에 타작 받으니까 좋지? 이 개새끼들아, 씹새끼들아.
전우야.
어? 거지 같은 새끼들아. 왜 말을 안 들어, 이 개새끼들아. 내 말이 우습나, 이 씹새끼들아. 어? 조장 말이 우스워? 이 개새끼야.
단자 이룬다.
똑바로 안 해? 쓰러지면 다시 맞으니까 똑바로 대라.
네, 잘 먹겠습니다.
똑바로 안 돼, 이 개새끼야. 다시. 대가리만 박고 있으니까 편하지? 졸려 죽겠지? 어? 좀 더 심하게 해볼까? 히로시마 타이 새끼들아. 니들이 뭘 잘못했는지 모르지? 어? 어? 다시 해줄까? 어? 씨발놈들아. 시키면 시키는 대로 말을 들어 처먹어야 될까, 이가, 이 개새끼들아. 어? 그래도 잘 모르겠지? 모르면 처맞아, 이 씨발놈아. 모두 바로 이제 좀 정신이 차려지나? 어? 니들이 뭘 잘못했는지 아직도 모르겠나? 어? 몰라? 차려! 열좀 쉬어! 차려! 열좀 쉬어! 이 새끼들 동작 봐라! 나로 뺐다, 이 새끼들아! 발바닥 똑바로 대라. 어이, 발몽댕이 날아간다.
꽃잎처럼 떨어져가 전우야 잘 가라.